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잠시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우리 영혼을 위한 생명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만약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은혜가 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하고 구독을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널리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성경에서 가장 아름답고도 때로는 난해하게 여겨지는 책, 바로 아가서의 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아가서는 단순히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사랑 노래가 아닙니다. 이 안에는 하나님께서 결혼이라는 신성한 제도 안에 숨겨두신 깊은 비밀과 축복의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가서 한 장의 말씀을 통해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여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그러한 삶을 통해 어떻게 가정이 천국으로 변화될 수 있는지에 대한 네 가지 핵심 원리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아내들과 미래의 아내가 될 자매님들, 그리고 아내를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기 원하는 남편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지혜와 감동을 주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하나님의 여성은 남편에게 성적인 축복이 되는 사람입니다. 아가서 1장 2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13절에서는 더 담대하게 고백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이 말씀은 한 여인이 자신의 남편을 향해 얼마나 열정적이고 깊은 사랑과 갈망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여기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성경적 진리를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결혼 안에서 부부의 성적인 연합은 부끄럽거나 감춰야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거룩하고 아름다운 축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은 성에 대해 두 가지 극단적인 시각을 가르칩니다. 하나는 성을 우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쾌락을 인생의 최고 목적으로 삼고 모든 성적 욕망을 채워야만 행복할 수 있다고 속삭입니다. 심지어 성적인 정체성을 자신의 존재 자체와 동일시하도록 부추깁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며 우리의 정체성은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만 온전히 정의됩니다. 다른 극단은 성을 더러운 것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특히 보수적인 신앙 환경에서 자란 일부 성도들은 성은 불결하고 죄악된 것이니 오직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참고 아껴야 한다는 메시지를 듣고 자라왔을지 모릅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자란 여성들은 결혼 후에도 죄책감 없이 부부관계를 온전히 즐기는데 큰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두 가지 극단이 모두 틀렸다고 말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진리는 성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창조하시고 가장 먼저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자녀 출산을 넘어 부부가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깊은 친밀감을 누리도록 설계하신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아가서 전체를 읽어보면 자녀에 대한 언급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으면서 부부의 사랑과 육체적 기쁨에 대한 찬사가 가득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부부 관계 속에서 남편은 끊임없이 사랑을 구하고 아내는 계속해서 방어하는 모습이 반복됩니다. 하지만 성경적인 결혼 관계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가서의 여인은 오히려 남편을 향한 자신의 사랑과 갈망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관계를 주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매님들, 이것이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일반적으로 여성은 정서적인 연결이 먼저 이루어져야 육체적인 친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남편의 따뜻한 말 한마디, 다정한 눈빛, 일상 속 작은 배려들이 아내의 마음을 열게 합니다. 반면 남성들은 육체적인 연결을 통해 아내와의 깊은 정서적 유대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편은 아내와의 육체적 친밀감을 통해 자신이 사랑받고 존중받고 가치 있는 존재임을 확인합니다. 만약 아내가 수년, 수십 년 동안 남편의 성적인 요구를 계속해서 거절하고 외면한다면 그것은 남편의 자신감을 무너뜨리고 깊은 좌절감을 안겨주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남편이 아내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헌신하듯 지혜로운 아내 또한 남편이 원하는 사랑의 방식으로 그를 축복하고 세워줄 필요가 있습니다. 결혼 생활 속에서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기꺼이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의 모습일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여성은 경건한 친구를 선택합니다. 아가서 1장 4절 후반부를 보면 여인의 친구들이 등장하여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이 구절은 우리에게 영적으로 매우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바로 하나님의 여성은 자신의 믿음을 격려하고 결혼 생활을 축복해주는 경건한 친구, 즉 믿음의 동역자를 곁에 둔다는 것입니다.
아가서 전체에 등장하는 그녀의 친구들은 그녀의 사랑을 응원하고 때로는 지혜로운 조언으로 그녀를 바로잡아주며 그녀의 가정을 위해 함께 기뻐하고 축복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매님들, 여러분의 곁에는 어떤 친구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그저 내 편을 들어주며 내 모든 감정을 무조건적으로 지지해주는 친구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여 나를 위로하고 나의 잘못을 부드럽게 지적해주며 가정을 굳건히 세워나가도록 격려해주는 지혜로운 친구가 필요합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우리의 감정만 부추기는 친구들과의 만남은 당장은 위로가 될지 몰라도 결국 우리의 삶과 가정, 그리고 믿음까지 무너뜨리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인생의 지혜를 나눠줄 믿음의 선배들이 필요합니다. 수십 년간 믿음 안에서 가정을 아름답게 가꾸어온 권사님, 장로님 부부와 같은 분들 말입니다. 그분들의 삶에는 우리가 책에서는 결코 배울 수 없는 깊은 통찰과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젊은 부부들이여, 용기를 내어 교회 안에서 그런 분들을 찾아보십시오. 함께 식사하며 결혼 생활과 자녀 양육에 대한 조언을 구하십시오. 분명 여러분의 가정을 견고하게 세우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20대의 젊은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가 아닌 수많은 풍파를 믿음으로 이겨낸 과거의 거룩한 여인들에게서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의 여성은 지혜롭게 낚시할 줄 압니다. 아가서 1장 7절에서 여인은 사랑하는 이에게 묻습니다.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이 구절은 지금 막 사랑을 시작한 여인이 연인을 만나기 위해 그가 있을 만한 장소를 적극적으로 찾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원리는 특히 아직 미혼인 자매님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좋은 배우자를 만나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첫째, 좋은 미끼를 사용해야 합니다. 낚시를 할 때 좋지 않은 미끼를 쓰면 잡어만 꼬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경건하고 진실한 남자를 만나고 싶다면 나의 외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내면의 아름다움, 즉 나의 인격과 믿음으로 그를 사로잡아야 합니다. 물론 자신을 아름답게 가꾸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겉모습을 꾸미는 것보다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고 권면합니다. 세상의 기준에 맞춘 화려함이나 노출이 심한 옷차림은 경건한 형제가 아닌 다른 의도를 가진 남자들의 시선만을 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단정한 옷차림과 말과 행동을 통해 나는 하나님의 존귀한 딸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세상에 선포하십시오. 남자가 여러분의 외모가 아니라 여러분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성품에 반하게 하십시오. 둘째, 좋은 낚시터를 찾아야 합니다. 붕어를 잡고 싶다면 강으로 가야 하고 참돔을 잡고 싶다면 바다로 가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믿음의 사람들이 모이는 곳으로 가야 하는 것이 당연한 이치입니다. 세상의 유흥과 쾌락이 가득한 클럽이나 술집, 혹은 가벼운 만남을 추구하는 dating 앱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배우자를 찾으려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런 곳에서는 결코 좋은 월척을 낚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가정을 소중히 여기며 자신의 삶에 대한 비전을 가진 경건한 형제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지금 여러분이 예배드리고 있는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봉사하며 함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서로의 진실한 모습을 발견하고 믿음의 교제를 나누십시오. 하나님께서 바로 그곳에서 여러분을 위해 예비하신 최고의 배우자를 만나게 하실 것입니다. 마지막 넷째, 하나님의 여성은 남편을 존중하고 높여줍니다. 아가서에서 여인은 자신의 남편을 향한 칭찬과 존경을 아끼지 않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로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그녀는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남편이 얼마나 멋지고 훌륭한 사람인지를 자랑스럽게 이야기합니다. 아내는 남편의 면류관이라고 잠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면류관은 왕의 머리 위에서 그의 권위와 영광을 드러내는 상징입니다. 지혜로운 아내는 자신의 말과 행동, 태도를 통해 사람들 앞에서 남편을 왕처럼 존귀하게 높여줍니다. 그녀의 존중을 통해 남편은 자신감을 얻고 가정의 영적 가장으로서 더욱 굳건하게 서게 됩니다. 아내의 존중은 두 가지 영역에서 나타나야 합니다. 첫째는 자리의 존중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가정의 질서는 남편이 아내를 목숨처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의 리더십을 존중하며 돕는 것입니다. 이는 결코 남녀 차별적인 것이 아니라 각자의 역할에 충실함으로써 온전한 연합을 이루도록 하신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때때로 아내들은 남편보다 자녀를 우선시하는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엄마와 아빠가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부부 관계가 견고할 때 그 축복은 자연스럽게 자녀들에게 흘러갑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 그리고 우선순위를 통해 남편에게 당신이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전해주십시오. 둘째는 말의 존중입니다. 아내의 입에서 나오는 격려의 말은 남편의 마음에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반대로 잔소리와 비난의 말은 그의 영혼을 갉아먹는 독과 같습니다. 잠언은 다투는 아내와 함께 사는 것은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낫다 또는 지붕에서 떨어지는 물방울 같다 고까지 표현합니다. 이는 끊임없는 비난이 남편에게 얼마나 큰 고통이 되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남편의 단점을 지적하기보다 그가 잘하는 것을 발견하고 칭찬해 주십시오. 다른 남자와 비교하며 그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사람들 앞에서 그의 실수를 드러내거나 면박을 주지 마십시오. 특히 아직 믿음이 없는 남편을 다른 사람에게 소개할 때 그를 당신이 변화시켜야 할 프로젝트처럼 대해서는 안 됩니다. 대신 그의 안에 있는 가능성을 보고 그를 믿어주고 그의 가장 든든한 응원자가 되어주십시오. 아내의 따뜻한 격려 한마디가 지쳐있는 남편을 일으켜 세우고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아갈 용기를 줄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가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여성은 남편에게 기쁨이 되는 아내, 믿음의 친구들과 동행하는 지혜로운 여인, 미래를 준비할 줄 아는 현숙한 자매, 그리고 남편을 존귀하게 세우는 존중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시간 우리 모든 여성 성도님들이 함께 일어나 이 말씀을 우리의 삶의 고백으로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완벽하기에 하는 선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그렇게 살아가겠다는 믿음의 결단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여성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주님이십니다. 성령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인도자이시며 나의 가정은 이 땅에서 가장 귀한 나의 소명입니다. 나는 완벽한 여성이 아니라 용서받은 여성입니다. 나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 받았습니다.
나는 이제 사람에 대한 두려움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살아갑니다. 나는 나의 구원자를 사랑하고 나의 남편을 존중하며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그가 우리 가정을 세우는 것을 도울 것입니다. 나는 순결한 여성으로서 다른 모든 것을 버리고 나의 눈과 마음과 몸을 지켜 오직 나의 남편을 축복하는 데 사용할 것입니다. 나는 목적이 있는 여성입니다. 나는 남편에게 꼭 필요한 동역자이며 그가 부르심 받은 싸움에서 나 없이는 승리할 수 없음을 압니다. 나는 두려움 없이 신실하게 기쁨으로 그의 곁을 평생 지킬 것입니다. 나는 우선순위를 아는 여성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질서를 따라 나의 구원자, 그 다음 나의 남편, 그리고 우리 자녀들과 가정을 섬길 것입니다. 나는 말씀의 여성입니다. 나의 생각과 감정, 세상의 의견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복종합니다. 나는 회개하는 여성입니다. 내가 죄를 지었을 때 나는 은혜를 받고 다시 일어서서 확신 가운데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나는 죄와 수치의 속박에서 해방되었습니다. 나는 기쁨으로 나의 구원자이신 주님과 동행하며 순종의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여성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과 우리 가족의 번영을 위해 내 가정을 세워나갈 것이며 평생토록 주님을 함께 섬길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백성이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